자, 안녕하세요. 여는 경북 경산 남산입니다. 예, 저는 번개고요. 예, 저희 집이 지금 자, 소 연물을 주고 있습니다. 예, 소 이렇게 크고 있고요. 예. 오늘 저희 부모님이 어디 갔는 관계로, 예, 제가 오늘 저녁에 출근하기 전에 제가 이렇게 맡아서 소를 죽을 주고, 소 밥을 주고 있습니다. 주고 있고요. 이래 또 소가 싹 이래 훑어보면 이래 또 소 밥도 먹고 있고요. 예, 저쪽에도 소 밥을 먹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고요. 예, 이래. 예, 여기가 소 밥 주는 그겁니다. 예, 구루마고요. 구루마에 사료가, 사료 보여드릴까요? 예, 사료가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게 소 밥 주는 거. 예, 그렇습니다. 소 사료고요. 예. 자, 이렇게 잘 닦아놔야 됩니다. 예, 저기 소 연물입니다. 소집이라고 하죠. 소집 이렇게 또 소집도 줘야 되고요. 소도 사료 다 먹고 난 뒤에, 소 사료 다 먹고 난 뒤에 연물도 줘야 됩니다. 예, 이렇게 이거는 저희 새끼로다고요. 새끼로다 가지고 집도 짓고, 예, 소 마구도 치고 그래 합니다. 그래 합니다. 예, 여기는 또 저기는 사료입니다. 이게 소 사료고요. 닭 사료, 그래, 개 사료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예, 이게 집이고요. 볏집입니다. 예, 마른 집이고요. 그랬습니다. 예, 자, 저 뒤에 보면, 예, 공장이 있습니다. 공장이 있고요. 여기는 저희 집이고요. 예, 저희 이렇게 우리는 우리 이래 조용하게 이래 삽니다. 예, 이번에 예, 저쪽이가 저 안쪽이 제 방입니다. 저희 방이고요. 요거는 저희 부모님 방이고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소집에 소를 하고 난 뒤에, 예, 이제 물을 이렇게 덩겨 가지고 소 마구 치고 깨끗하게 다시 깔아줍니다. 깔아주고 있고, 이건 또 송아지 연물입니다. 소집이고요. 송아지 집. 그렇습니다. 그래 주시면 되겠고요. 그렇네요. 예, 새끼로다고요. 그렇습니다.
예, 이래 이래 바쁘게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예, 송아지가 있네요. 예, 송아지가 여기 있고요. 예, 소집 있나요? 소집 없네요. 소집을 줘야 되겠네요. 예, 제가 또 딴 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제가 휴대폰도 이렇게 또 하지를 못합니다. 예, 이상 여기서 방송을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